신발을 벗고 해야 되나?
신발은 벗으실 분들은 될 수 있으면 벗고, 뭐 아니면은 뭐 안 벗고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그러면은 시산제를 시작하겠습니다. 강신례인데요. 강신례는 회장님이 분향을 하세요. 분향. 불 켰어? 네, 분향하셨거든요. 여러분께서는 아까 제가 미리 고지해 드린 바처럼 제자리에서 전부 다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세 번 반 절을 합니다. 제자리에서.
너무 가까워가지고 머리가.
아니, 이거 두 개 까는 거죠. 예, 거기서 하시죠. 제주는. 예, 다 같이 일동 절을 해 주십시오. 예, 세 번 반입니다. 제자리에서 절을 해 주십시오. 아니, 절을 다 같이요. 일동 재배 세 번 반. 그 다음에 종교적인 절을 하시기 좀 하신 분들은 목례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자리에 전부 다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편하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주 회장님께서는 잔을 받으시고, 잔 받으시고 향에다가 세 번 돌리시고 집사님이 받으셔서 땅에 세 번 부어 주십시오. 일어나셔서 제주님은 혼자 삼배를 해주십시오. 세 번 절을 해주십시오.
일단 뭐 이게 몸에도 죽여지고.
네, 수고하셨고요. 다음은 초헌입니다. 첫 번째 이제 잔 올리는 겁니다. 잔 한 잔 올려주십시오.
그거 되게 다 없어져. 그 통화할 때는 항상 살아있었는데 전화는 안 없어져. 초창기에는 부동산 많이 할 때는 했는데 10년 넘었어.
보세요.
김포는 뒤에 와서 이제 8개월
이분은
지금? 이제라고. 약식 밥 먹으러 잘 무릎 나가겠다.
회장님은 이 제물을 준비하신 거 있으면은 예, 주시고,
아니요, 오면 안 먹어. 아니, 안 먹으려고.
예, 잔은 그 옆으로 빼주시고 나중에 예, 내려놔.
아니, 저 위에서
그냥 들어오셔도 돼요. 그 다음 순서는 독축입니다. 축문 낭독을 손명분 협회 자문위원님께서 10년 넘게 해 주시고 계십니다.
바꿔야 될 때 아니야, 얘?
근데 올해는 더 길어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원래는 다들 이제 부복이라고 그래가지고 무릎 꿇고 이렇게 엎드리는데 그냥 그런 걸 편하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독축하시는 분만 부복을 하겠습니다.
엄숙하려고 그랬더니 사회장님께서 엄숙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웃깁니다. 엄숙하고 싶은데 사회장님이 웃겨서 웃깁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엄숙해요.
요세차 단기 4356년 계묘년 3월 26일 강산의 회원 일동은 우리 민족의 시조인 단군왕검이 점성단을 쌓아서 민족의 풍요를 기원하였던 조국의 혼이설인 마니산에서 정성 깃든 음식을 올리고 산신령께 삼가 고하나이다. 돌이켜보면 우리 강산에는 박병구, 이종신, 김용혁, 김성기 제장님들 곁에서 김동희, 최용순, 이채동, 김민호, 이병무 회장님이 깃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년기에 접어든 우리 강산의 발길은 국내 백두대간의 영험한 줄령을 넘어서 중국 대륙의 명산에도 큰 족적을 남기는 쾌거도 함께하였습니다. 올 한해도 우리 회원님들이 모든 산을 접할 때마다 발이 무거워 힘겨울 땐 흰구름이 발걸음을 거들어 주시고 힘들어 한숨 나올 땐 바람이 등을 쓸어주시어 용기 있고 지혜로운 산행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소서. 민족성지 마니산 산신령이시여, 강산의 회원들은 찬란한 일출과 더불어 산에 오르고 장엄한 노을을 벗삼아 하상하는 산행에 돌 하나 풀 한 포기도 사랑하는 산악인이 되고자 합니다.
그동안 강서지회 대소사를 22여 년 살펴온 이병모 위원장이 강산의 회장에 취임하였습니다. 지혜는 채워주시고 용기는 보태서 멋진 회장이 될 수 있도록 손잡아주시고 더불어 신입회원으로 총무를 맡으신 정선희 총무에게 딱 부러진 능력을 부촉하소서. 이 자리에 함께한 김용혁 서울남부지부 회무도 더욱 발전하고 김성기 지회장님의 강서구 지회도 회원간 합의 증진되고 이수엽 회장이 맡고 있는 연합회 한마음산악회, 하인수 원조 강산회, 송창규 사계절 산악회, 조진래 M7 산악회, 김사우 볼링볼링도 함께 성장하여 나가길 기원합니다. 뜻밖의 큰 병마로 고생하는 박병구 전 지부장님의 쾌유를 간절히 소망하며 지난 6년간 강산을 이끌어왔던 김민호 회장님의 헌신은 오래오래 기억되고 송성래 총무의 수고에도 박수로 치하합니다. 2500여 년 전에 공자님께서는 논어 옹야편에 인자요산이라, 즉 즐겁게 유람하고 멋진 곳을 찾아내고자 높은 산을 즐겁게 올라내라고 등산을 예찬하였습니다. 하여 우리들도 바람도 쉬어가고 햇살마저 옹기종기 노니는 상서로운 그곳을 찾아가는 매월 넷째 주 일요일 등산이 안전한 산행이 되도록 산신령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곳 마니산에서 오늘 단기 4356년 3월 26일 한국공인중개사협회 중앙회 자문위원 선병군이 삼가 고하나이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축문은 나중에 지금 마지막 순서에 소지할 때 그때 이제 다 태워서 날려버려야 되는데 산불 관계로 조용히 태워 없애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헌례인데요. 다음에는 둘째 자는 고문단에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김동희, 최용순, 김민호 고문님들 나와주세요. 대표로 김동희 고문님이 잔을 올리겠습니다.
날씨 더워지고. 날씨 더워지고 그래서 이상해?
카드 꽂고 가도 됩니다. 야, 이거 역시 동호님들 다르십니다. 다음은 종원으로 마지막 그 잔입니다. 종원의 마지막 잔은 산악대장 두 분이 하시겠습니다. 다음은 혼작 순서입니다. 혼작 순서는 제가 호명하시 드리면은 그분들 해서 단체로 해서 한 5번 정도, 6번 정도 할 겁니다. 먼저 지부장님하고 부지부장님 하고 대의원, 협회 자문위원님 이걸 먼저 하시겠습니다. 다음에는 지회장님하고, 다음에는 부장님하고 부지회장님, 분회장 6분 하시고, 세 번째는 강사는 임원이고, 세 번째는 부장님, 네 번째는 각종 단체 대표님들, 강서 상의회 회장, 신만남 대표님, 상록수 회장님, 다원정보 대표님 하시고, 다섯 번째는 누구?
아니, 부지회장님하고 분회장님, 여성위원님들 준비해 주세요. 절하실 분들. 저를 여기서 여기서 하라고. 다음은 지회장님하고 지회장님, 부지회장님, 분회장님, 여성위원님들 나와주시고 위원장님도 같이. 죄송합니다. 분회장님들 나오세요.
자, 김창수 부회장님.
다음은 친목회장님들이에요. 친목회장님들 최세진 구의원님 겸 친목회장님하고 신미화, 신본우, 진정숙, 홍점자, 김은정 나와주십시오.
자, 구의원님 여기 저 가운데 가서 가운데 가서.
최세진 구의원님이 대표로
가운데서요, 가운데서.
가운데서 장 받으시고 그 바로 뒤에
요 앞줄에 뒤에 앞줄에 그냥 서세요. 아니, 앞줄에 그냥 아니,
누가?
서도 돼요. 아니, 요 뒤에 서세요.
아니, 친목회장.
밟고 서세요.
그래, 친목회장. 아니, 윤 누나도인가? 아, 일어나. 아, 불렀어. 김은정 회장님. 김은정 회장님 어디 가셨어요?
김은정.
조금 아까 여기 내려왔었는데. 네, 그냥 계신 분만 하시죠.
다음 상록수 회장님, 사계절 회장님, 으뜸강강 대표님, 다운정보 대표님 나와주세요.
이진규 회장님,
예?
서재희 대표님, 일부러 등 돌리고 있어, 안 하려고.
아니 나와주세요.
이진규 회장님.
이진규 회장님 대표로, 이진규 회장님이 대표로 하시고 다운 으뜸강강 안 오셨나?
저분이 바빠요.
사계절 송창규 회장님, M7 나와요. 아이고 산악회장님들이 왜 이렇게 동작이 떠? 무슨 뭐야? 원조 강사는 나중에, 아니 원조 강사는 나중에 하려고 그랬더니 나중에. 그럼 이진규 회장님 따로 해드리려고. 당시 본인들 좀 하나 먼저 하나. 다음에는 동호회별로 좀 빠지신 분들은 그 진행상 일일이 다 할 수 없어가지고 동호회별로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그 못하시고 꼭 절 좀 하시겠다는 분들은 맨 마지막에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한마음 산악회 나와주십시오. 한마음 산악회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서 다음은 김상호 회장님 볼링몰링 준비해 주세요. 볼링몰링 다음에.
입으로 200만 원어치.
볼링 전에 강산의 임원들 아까 빠졌어요. 강산의 임원님들 나오세요. 절하실 분들 강산에.
1호차에서 바꿔달라는 사람들이 민원이 많이 들어왔어.
강산에 <clears throat> 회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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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산에 빨리 나오세요. 윤누나. 됐어요. 이제 하세요.
걸리네 이게. 신을 때는.
아까 했어요. 한번 절을 하신 분들은 그냥 생략하셔도 돼요. 다음은 볼링볼링 준비해 주세요.
자, 볼링볼링 나오세요.
볼링볼링 나와주세요.
안 나온대.
볼링볼링! 이러면 안 되나 본데. 카바카바! 해야지 올카바 하는데.
아니, 볼링볼링이 23분 오셨다 그러는데 그래도 핀이 10개인데 10분까지는 나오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볼링 대형으로. 1번 핀부터 10번까지.
일상 김효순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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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지금 세 분이 또 이렇게 계시네.
볼링볼링 다음에 원조 강산에 준비해 주세요.
김성우! 김성우!
목례하면 돼요? 같이 하실 거예요?
볼링볼링이 그 미션 클럽이었나요?
그리고 <clears throat> 골프사랑 오셨나?
이항열 회장님.
골프 동호회 나와 주십시오.
이항열 회장님.
이항열 회장님.
우드볼 동호회는 어떻게 해요?
뭐 어디 계셨습니까? 이항열 회장님. 이진규, 이항열 회장님.
이항열 회장님.
아니 골프는 같이 모여서. 네, 나오세요.
드릴 게 없어서 흰색 마스크라도 어떻게.
그래 오비 안 나.